IAEA라 하는 기구 자체가 천구백오십칠 년에 과거에 원자폭탄 만들다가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원자력 발전으로 대체했어요. 원전은 평시에는 그냥 발전소지만 전시가 되면 그거 자체가 플루토늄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걸 IAEA는 미국 중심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원자력의 안전성을 이야기하지만 궁극적으로 만들어진 IAEA의 기준은 원자력 발전을 지지하고 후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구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오염수를 탱크가 한 천 톤짜리 천 몇십 개가 있어요. 거기에 지금 장소가 협소해서 그게 다 차기 때문에 그게 언제 찼느냐 하면 올여름에 찬다고 했어요. 그게 더 놔둘 수 없고 자기들이 폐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IAEA가 실질적으로 일본의 의뢰를 받아서 약 이 년 동안 조사를 했고 며칠 전에 발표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 차, 삼 차 시료를 가지고 있어요. 일본이 제공하는 시료를 완전 다 분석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분석은 원래 하반기 정도 후반에 됩니다. 그러면 그때 IAEA 최종 보고서가 나와야 되는데 일본이 지금 여름에 방류하겠다고 하니까 맞춤형으로 보고서를 줬다는 그런 문제가 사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논란이 됐습니다만 채취하는 물도 IAEA가 가서 채취한 것이 아니라 일본이 주는 물을 천 톤짜리 되는 저장 탱크가 한 십오 미터 높이가 되어요. 그 중에 꼭대기에 있는 물, 아주 맑은 물만 받아서 했기 때문에 그 물 중에 사분의 일만 샘플로 했고, 그 다음에 보고서의 가장 큰 문제는 안전성에 대한 문제, 정당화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방류를 하려고 하면 국제적인 룰은 누가 이익을 보고 누가 피해를 보는가를 따져야 됩니다. 그런데 IAEA는 일본이 방류를 함으로써 얻는 이익 외에 한국이나 중국이나 또는 일본의 어민들이 입는 피해에 대해서 아무런 비교라든가 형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해양 방류가 천오백 베크렐 정도 만들면은 아무런 이상이 없다 이렇게 하지만 너무 느슨한 기준입니다. 일본은 지금 오염수 자체, 지금 탱크에 있는 오염수는 칠십삼만 베크렐인데 이걸 알프스라고 하는 처리를 하고 나면 일본 법에 의해서 육만 베크렐 정도를 만드는 겁니다. 그걸 지금 이제 공사가 마쳤다고 하는 해저 터널에 약 한 일 킬로미터 그리고 십이 미터 밑에 육천 톤의 물을 가지고 희석해서 바다에 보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준은 전 세계에서 가장 느슨한 기준입니다. 미국의 기준은 얼마일까요? 칠백사십 베크렐이고 유럽은 더 강합니다. 백 베크렐입니다. IAEA가 정말 일본에 요구해야 될 것은 적어도 유럽 기준 정도 돼야 됩니다. 백 베크렐이나 아니면 미국 기준 칠백사십 베크렐 정도가 돼야 세계적인 겁니다. 지금 이야기는 일본 기준을 국제 기준이라 이야기하고 있고 고무줄 기준은 과학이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 이런 것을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평시에 전 세계의 원전을 가동하는 나라는 삼중수소가 온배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온배수에서 묻어나오는 핵종은 여섯 종밖에 안 됩니다. 후쿠시마에서 사고가 나서 나오는 핵종은 육십사 개 정도 되는 핵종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이제 이 육십사 가지 핵종을 급하게 알프스라고 하는 일종의 고도정수 처리한다는 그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이 실질적으로 일본이 밝힌 것은 아홉 개 핵종에 대해서만 자료를 줬고 나머지 한 마흔 개 이상 되는 것에 대해서는 자료를 지금까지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IAEA 최종 보고서에는 일본이 하는 방식이 그대로 된다면 믿을 수 있다 했는데 일본이 하는 방식은 이 알프스의 어떤 시스템 자체 운영하는데도 문제가 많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교도통신에서 방사성 물질에 이러한 것이 잔류해 있다는 것을 특종 보도해가지고 처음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알프스라고 하는 시스템을 거쳐도 삼중수소 자체만 봐도 실질적으로 칠십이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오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중에 한 육 퍼센트 정도는 기준치를 백에서 많게는 이만 배까지 초과한 것입니다. 처리는 했지만 처리수가 아니라 처리했지만 오염수인 거죠. 칠십이 퍼센트가 기준을 넘은 오염됐기 때문에. 그리고 도쿄 전력이 한 육십 가지 되는 다른 핵종에 대해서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IAEA도 거기에 대해서는 일본을 믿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믿는 것은 과학이 아니고 신앙의 영역입니다.